안녕하세요, 임규명입니다. 제어공학에서 라플라스 변환에 관련된 문제 가져왔습니다. 라플라스 변환은 내가 직접 라플라스 변환을 시키는 게 아니고요. 시간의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S 함수로 바뀌잖아요. 그 S 함수로 바뀐 것들만 외우면 됩니다. 그리고 시간의 함수를 Z 함수로 이제 변환을 하잖아요. 그래서 Z 함수로 변환된 것들만 외우면 웬만한 라플라스 문제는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라플라스 변환에 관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Z 변환 함수 Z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티 분의 삼 제트에 대응되는 라플라스 변환 함수는 이미 Z 변환이 된 함수죠. 기본식이 뭐냐면 시간의 함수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가 Z 변환을 하면 Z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에이티 분의 Z가 나옵니다. 근데 이 이가 자연상수인데 이게 이가 뭔지 몰라도 됩니다. 이거 뭐 아시려고 하시지 마세요. 이거, 이거 어려운 수니까 이거는 아시려고 하시지 마세요. 우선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건 문제를 푸는 겁니다. 그래서 비슷하지요? 이 A 자리에 삼이 들어가 있을 뿐입니다. 그래서 시간의 함수 에프티로 변환을 하면 이 마이너스 삼 티가 되죠. 그런데 요, 이 공식에선 삼을 곱해준 거잖아요. 이 삼은 앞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삼, 삼, 이에 마이너스 삼 티가 됩니다. 시간의 함수로는. 근데 이거를 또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뭐가 되냐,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뭐가 되냐, 는 대문자 F에 S 이렇게 나타내죠. S 플러스 A분의 일이 됩니다. 이거에 대한 시간 함수가 삼, 이의 마이너스 삼 티승이라고 했잖아요. 그럼 이거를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이 A 자리에 삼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삼 곱하기 S 플러스 삼분의 일이 돼요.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렇게 변한다고 했죠? 요 A 자리에 삼이 들어가 있으니까는 요 A 자리에 삼을 넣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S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. 여기에 삼을 곱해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그냥 삼을 곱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S 플러스 삼분의 삼이 되는 거죠.
라플라스 문제는 내가 직접 라플라스 변환을 시키는 게 아니고요. 라플라스 돼 있는 걸 외워서 푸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시간의 함수가 단위의 함수일 때 라플라스 변환이 되면 이게 뭐 s분의 일로 변하고 z 변환이 되면 z 마이너스 일분의 z가 되고, 이게 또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집 보시면 이게 여러 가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. 한 일곱 가지인가 돼요. 그것만 외우시면 됩니다. 제어공학 라플라스 변환에 관한 문제 풀어봤는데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문제는 외워서 푸는 문제입니다. 내가 직접 라플라스 변환을 시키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직접 Z 변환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요. 여러분 문제집 보시면 시간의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을 시키고 Z 변환을 시켜놓은 그런 표가 있습니다. 그것만 외우시면은 웬만한 라플라스 문제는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. 제가 매일 기출문제 한 문제씩 풀어가지고 영상으로 올리고 있으니까요. 이천이십 년도 일 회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